안녕하세요. 세로보는 뉴스 아나운서 이한나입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릴 소식은 연예뉴스입니다. 가수 김재환이 웹툰 바니와 오빠들 오에스티의 두 번째 주자로 나섰습니다. 김재환이 부른 모든 순간에는 남자 주인공 열이가 바니를 향해 고백하는 장면을 표현한 곡으로 열이의 담백하면서도 진심이 묻어나는 고백의 순간을 담아냈습니다. 특유의 호소력 짙은 목소리와 깊은 감정 표현력으로 감성 보컬로 떠오른 김재환이 담백한 고백송을 완성해 웹툰의 재미와 설렘을 더했는데요. 다음엔 어떤 노래로 귀를 호강시켜줄지 기대가 됩니다. 지금까지 세로보는 뉴스 아나운서 이한나였습니다.